국민들께 진심을 담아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의과대학 학생들 전원이 성실하게 학업에 임하여 필수적인 의료 분야에서 국민 건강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도움을 하지만 지난 봄부터 국회와 환자부 초필은 하겠다는 말과 달리 이를 뒷받침할 의료체계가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국민들께 진심을 담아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의대생 단체 대표가 대학으로의 전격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의대생 증원 등에 반발하며 학교를 떠난 지 십칠 개월 만입니다.
의과대학 학생들 전원이 성실하게 학업에 임하여 필수적인 의료 분야에서 국민 건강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오백구 일이 되었습니다.
구체적 복귀 시점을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저희가 이토록 오랜 기간 학교를 떠나 있던
공동 입장문에는 학사 일정 정상화를 통해 의대생들이 복귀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달라는 요구도 담겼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복귀 논의 과정에서 정부, 학교 측과의 이견 노출 가능성도 있습니다. 앞서 교육부가 미복귀 의대생 팔천삼백여 명에 대해 유급 등의 조치를 예고한 걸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대표적입니다. 의대 학장단체인 케이에이엠씨 관계자도 채널A에 의대생 복귀는 환영한다면서도 의대생들의 일 학기 유급은 원칙대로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부 없던 일로 하면 형평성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취지입니다. 이탈 의대생의 수업 공백을 메우기 위한 학사 일정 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육부는 학사 일정 조정 등에 대해 충분한 논의와 검토가 필요하다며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의대생들이 복귀를 선언한 가운데 전공의 단체도 내일 여당 소속 국회 보건복지위원들과 만납니다. 이 자리에서 전공의 복귀에 대한 논의도 진행될 걸로 보입니다.